모하! 스마트한 꿀팁을 빠르게 전하는 모닝맨입니다. 오늘의 스마트한 꿀팁은 바로 스마트폰 용량 늘리는 방법인데요. 먼저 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오늘의 영상 준비했습니다. 예전에 제가 올렸던 sd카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어떤분께서 이런 질문을 남기셨더라고요. 새로 설치한 앱을 sd카드로 옮기는 방법에 대해서 질문을 남겨주셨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했습니다. sd카드로 새로 설치한 어플 옮기는 방법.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스마트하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스마트하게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보시는 화면에 굉장히 많은 앱들이 있죠. 이게 되는 어플이 있고 또 안 되는 어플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 하나의 앱을 꼭 눌러 주시고요. 손가락으로 꾹 눌러 주시면 앱 정보라는 게 뜹니다. 지금 보이시죠? 여기 앱 정보. 앱 정보를 눌러 주시면 자, 이렇게 보시면 스마트 금융 계산기. 왠지 저희 채널과 또 어울리는 어플이네요. 스마트 금융 계산기입니다. 굉장히 유용한 앱이더라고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 어플 활용법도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사용량을 보시면 모바일 데이터가 있고 배터리가 있고 저장 공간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를 확인해 주세요. 저장 공간에 보시면 내장 메모리에서 이십이 점 사칠 메가바이트를 사용하고 있다고 나오죠. 자, 저장 공간을 과감하게 클릭해 주세요. 이거 누른다고 핸드폰 절대 망가지지 않아요. 자, 지금 보시면 데이터 삭제 있고 캐시 삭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데이터 삭제를 누르시면 핸드폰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자, 제가 누르라는 것만 누르시면 됩니다. 캐시 삭제는 누르셔도 됩니다. 지금 보시면 사용 중인 저장 공간이 있는데요. 이 캐시는 스마트폰 어플을 사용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쌓이게 되는데 그것이 이제 나중에 스마트폰 용량을 줄어들게 하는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씩 이 캐시, 캐시가 쌓일 때마다 이 캐시 삭제를 눌러주시면 자, 어느 정도의 저장 용량을 확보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지금 보시면 저장 공간 사용, 저장 공간 사용에 디바이스 저장 공간이라고 되어 있죠. 디바이스 저장 공간이라는 것은 디바이스, 바로 이겁니다. 이 스마트폰, 스마트폰 내장 메모리를 사용하고 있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폰의 용량이 줄어들 수가 있는 것이죠. 하지만 스마트폰 에스디카드를 장착해서 사용을 하게 되면 요즘에 어, 스마트폰 뭐 백 기가 이상, 이백 기가 이상 어, 굉장히 좋은 에스디카드가 많이 나오니 에스디카드로 이 스마트폰 앱을 이동을 하면 정말 많은 저장 용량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저장 공간 사용 변경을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디바이스 저장 공간과 에스디카드 선택을 하게 되어 있죠. 에스디카드를 선택을 하시고, 자, 지금 보시면 내보내기가 있습니다. 이 내보낼 때는 중간에 스마트폰을 끄거나 어, 다른 거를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동을 눌러 주시고요. 자, 스마트폰 금융 계산기 전송이 되고 있습니다. 전송하는 동안에 에스디카드를 제거하지 마시고 이 스마트폰 이 화면을 그대로 내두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전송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꾹 누르고 앱 정보를 보시면, 자, 저장 공간에서 외장 메모리 십일 점 팔오 메가바이트를 사용하고 있다라고 나오죠. 자, 그러면 이 십일 점 팔오 메가바이트 정도를 왜 십일 메가바이트일까요? 아까 전에 제가 캐시 삭제를 했기 때문에 일 메가 정도의 저장 용량이 확보된 상태에서 외장 메모리로 이동을 했기 때문에 십일 메가바이트 정도, 십일 점 팔오 메가바이트 정도가 지금 이 스마트폰 용량을 확보를 한 것입니다. 자, 오늘 스마트한 꿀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변에 필요한 분들이 계시면, 아, 입까지 꼬이네요. 주변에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공유도 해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스마트한 모닝맨이었습니다.